공영주차장을 짓고 관리하는 데 드는 예산을 따로 관리하라고 만든 것이 바로 주차장 특별회계입니다. 그런데 이 예산으로 공무원들의 인건비를 지급하고 있어 강서구에서 논란이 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논란이 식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그리고 이 논란이 지역 주민 입장에서 시사하는 바는 무엇인지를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김대우 기자의 리포트 먼저 보시고 앵커리포트 이어가겠습니다.
강서구의회가 한 법률사무소로부터 받은 자료입니다. 주차장 특별회계로 일부 공무원들에게 월급을 주는 게 타당한 건지 법적으로 확인해달라고 의뢰한 건데, 해당 법률사무소는 주차장 특별회계는 주차시설을 확충하는 목적으로 써야 한다는 취지의 답변을 보냈습니다. 의회 측은 다른 법률사무소에도 같은 자문을 구했는데 돌아온 답은 비슷했습니다.
공영주차장 건립이 본래 목적이지 인건비 제공이 아니란 얘기죠. 특별회계가. 그래서 공영주차장을 많이 건립하고 주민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공성을 띤 주차장들, 이런 그 목적대로 사용해라라는 게 주차장 특별회계의 목적입니다.
이 문제를 제기한 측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공영주차장을 건립하고 또 관리하는 데 필요한 돈, 다시 말해 주차장 특별회계에서 공무원들의 인건비를 지급하면 그만큼 특별회계 예산이 줄어들어 정작 주민들이 필요한 공영주차장을 지으려고 할 때 돈이 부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구청 측의 입장은 다릅니다. 주차장을 지을 돈이 부족할 리가 없다는 겁니다. 만약 주차장 특별회계 예산이 모자랄 경우 그만큼 일반 회계 예산에서 지원할 수 있다는 게 이유입니다. 또 구청 측 역시 법률 자문을 통해 주차장 특별회계로 공무원의 인건비를 지급하는 게 문제가 없다고 확인했다는 설명입니다.
주차장 확보를 위한 예산이 지금 수반이 안 된다고 보는 거거든요. 근데 저희가 언제든지 일반회계에서 그 예산에 필요한 예산을 적재적소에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차장 확보와 관련해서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무원 인건비를 특별회계에서 주는 게 옳고 그르냐의 논란은 과거부터 계속되고 있습니다. 해묵은 이 논란을 매듭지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주민들의 생활 환경과 밀접한 주차장과 관련이 있다는 점에서입니다. 서울뉴스 김대우입니다.
구십구억 천사백오십사만 삼천 원. 이 백억에 가까운 돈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사 년간 강서구가 주차장 담당 공무원 인건비로 지출한 돈입니다. 서울에서 주차장 한 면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이 평균 일억 원. 만약 주차장을 만들었으면 백 면을 만들 수 있는 금액입니다.
각 지자체가 운영하고 있는 이 주차장 특별회계, 주차장을 설치하고 관리하고 운영하는 데 쓰기 위해 따로 돈을 마련해 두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강서구에서는 이 돈을 주차관리과 공무원들의 인건비로 사용해 논란이 된 건데요. 하지만 이 같은 문제는 비단 강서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현재 서울 지역은 스물다섯 개 자치구 중에서 주차장 관련 직원 인건비로 특별회계를 사용하지 않는 곳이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전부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왜 각 지자체들은 이렇게 주차장 특별회계를 공무원들의 인건비 명목으로 사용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조례의 모호함 때문입니다. 대부분 자치구의 주차장 특별회계 조례에서는 사용 용도를 주차장의 설치와 관리, 운영비로 정해놨는데요. 이 관리와 운영비라는 문구를 담당 공무원들의 인건비로 사용해도 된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예산 운영의 효율성입니다. 특별회계에서 인건비를 사용하면 구청 입장에서는 안 그래도 빠듯한 일반 회계 예산에 조금이나마 숨통이 트이기 때문인데요. 쉽게 말해 한 달 월급이 넉넉치 않은 상태인데 일부 고정지출을 집을 사기 위해 모으고 있던 적금 통장에서 메꾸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 비싼 집값을 모을 때까지 시간이 꽤 필요하겠죠. 주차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차장 특별회계의 본래 목적은 주차난으로 고통받는 주민들을 위해 주차장을 만드는 데 있습니다. 애초부터 자치구 재정 운영의 효율성을 확보하라고 정해놓은 것은 아닙니다. 주차장을 만들 땅이 없다. 주차장 부지를 확보해도 너무 비싸다. 나중에 돈이 부족하면 일반 회계에서 충분히 충당할 수 있다. 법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해명도 물론 이해가 갑니다. 그러나 시민들에게 더 신뢰받는 행정이 되려면 세금을 본래의 목적에 맞게 쓰고 또 원칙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서울뉴스 서주헌입니다.